안녕하세요, 태규정입니다. 오늘은 잼미님이 돌아가신 뒤 언론으로 공론화된 지 1주년이 되어 올리는 영상입니다. 원래는 3D 게임 4.0 영상을 올리려고 했으나 어제 제가 되는 일이 없어 기기를 초기화해서 영상이 번호 날렸습니다. 그래서 다른 영상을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추모 영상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의 주제는 잼미님은 누구인지, 어떻게 자랐는지, 특징은 무엇인지, 약속 때문에 어떻게 사망인지를 알게 되는 영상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잼미님의 본명은 조장미이며 출생은 1995년 1월 7일 경기도 안양시에서 했습니다. 또 사망은 2022년 1월 24일로 서울특별시 자택에서 사망했습니다. 또 국적은 대한민국이며 신체는 164cm에 49.2kg의 B형이며 신발 사이즈는 225mm입니다. 가족은 일부 아버지랑 어머니랑 일부 언니 2명이 있습니다. 또 시작하게 된 계기는 대학 졸업 후 건설회사 경리와 PC방 알바 등을 전진하던 중 풀TV에서 잠깐 알바 삼아 방송을 한 적이 있는데 풀TV가 생각보다 지원이 좋지 않고 제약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 경험으로 자신감 모은 것도 있어서 내 방송을 만들고 싶다는 욕심으로 2019년 3월 20일 트위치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또 밴의 기준이 되는 채팅 목록입니다. 또 입담이 좋고 예능감도 뛰어나지만 방송 초기에는 개인적인 이야기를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먼저 화제를 꺼내며 대화를 주도하기보다는 채팅이나 도네이션에 대한 피드백 위주로 오디오를 채우며 IRL을 진행했습니다. 또 시작하게 된 과정은 2019년 3월 22일 트위치를 시작으로 2019년 5월 9일에 넷마블 협성 방송을 제의하는 얘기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5월 11일에는 토요일에서 개최된 플레이 X4에 참가하여 첫 야외 방송을 하는데 처음부터 행사가 만나는 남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인파를 뚫고 다니며 본인의 인지도를 보여줬습니다. 또 5월 10일에는 수막날 서울 나들이를 가는 길에 야외 방송 갤럭시 S10 5G를 구매했습니다. 또 5월 22일에서는 유튜브 채널 예스잼미의 구독자 수가 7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또 5월 25일에는 MCN과 관련해서 심사숙고 다이얼TV에 들어가기로 결정했음을 알렸습니다. 또 6월 18일에는 나락제 서울형 살인 사건에 휘말렸습니다. 2019년 6월 20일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 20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또 6월 25일 맥시 확보 촬영 섭외가 들어가면서 승낙했다고 합니다. 또 6월 29일에는 방송 시작 100일 기념으로 첫 팬미팅을 열었습니다. 명동 CGV의 상영관 하나를 대관하여 130명 규모로 진행, 팬미팅 후에는 다소 호불호가 갈렸습니다. 또 7월 8일은 코카인 발언을 구설수에 올렸습니다.
또 2019년 9월 19일 저녁 모친상을 당해 휴방 상태였다가 11월 7일 방송에 복귀했으며 2019년 12월 21일에는 CJ에서 주최하는 게임콘 2019에 출연했습니다. 동대문 비나인 플라자에서 토요일간 개최되었습니다. 2020년에는 다이아TV 신년에 참석할 예정이었지만 호조미 시간에서 참석하지 못했으며 2월 22일에는 약 222여 만에 예스잼미 채널의 활동을 재개했습니다. 2020년 3월 22일에는 방송시작 1년 기념방송을 진행했습니다. 수명의 팬 콘테스트를 진행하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으며 방송 첫날 2일차 때 옷과 헤어스타일 그대로 꾸며 나와 1년째 모습까지 했습니다. 또 2020년 5월 10일 우울증 악화로 방송 중단 선언했으며 2020년 7월 4일 방송을 선언했습니다. 또 2021년 1월 동영상을 마지막으로 건강 문제로 휴식을 취하고 있었으며 2021년 4월 19일 약 3개월 만에 잠시 방송을 띄고 근황을 전했습니다. 이후로는 트위치에선 가끔 생방송만 잠깐 하고 대부분의 영상은 유튜브 계정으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2022년 가끔씩 방송을 하였으며 1월 21일 방송에서 건강 문제로 노캠 방송을 진행했는데 본인도 만족하고 시청자 반응도 좋았습니다. 방송 중 다음날은 캠 켜고 예쁜 옷 입고 방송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사망. 2021년에서 2022년에 일어난 사이버 불링이 점점 심화되면서 그동안 지속되었던 우울증으로 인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문서 참조. 이번 잼미가 사망하게 된 과정. 일단 잼미는 1월 말경에 사이버 불링에 시달리고 우울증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어 사망한 사건입니다. 또 그리고 공론화된 건 2월 5일입니다. 스트리머 자살 신고 결정의 시점은 정확히 확인할 수 없는 방법이 없으나 악설과 유머로 인한 우울증이 가장 큰 원인으로 지목되었습니다. 그리고 2월 5일 전 3시 30분경 새벽에 유가족에 의해 사망 소식이 알려졌습니다. 동특에다 스트리머의 삼촌 공지사항이 올라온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미 방송을 통해 본인은 radical 페미니즘에 적대적인 강하게 입장을 정리하고 해명했습니다. 그리고 잼민이한테 달린 댓글입니다. 악플들이죠. 잠시만요. 좀 그랬네요. 죄송합니다. 자, 보세요. 또한 주목해야 될 점은 잼미가 18일부터 계속 호소했던 신체 형이었습니다. 최초로 이번 옹화 유포된 글은 거북이 루머가 유포된 내용 전문입니다. 디사 인사에 대해서 시작한 루머로 잼미가 자살을 트위치 마지막 방송에서 한 사람이 자살을 아시라고 주장하는 거북이년 자신은 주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채팅드립니다.
또한 마지막 방송에서 이후 방송객에 언급하고 후직기 이후 게스트 모가 우사에서 열심히 모자를 당황했고, 마지막으로 방송을 했던 20일 방송에서는 내일 보자라는 방송을 했기 때문에 자살 신호로 어려운 일이 됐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다시 한번 잼미님을 생각해보시면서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태규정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